네, 워썹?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조립할 컴퓨터는 이제 라이젠 삼천칠백 엑스랑 일육육공 슈퍼가 장착된 영상 편집 피씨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처음에 이제 저 의정부 거주하시는 구독자님이 저한테 카톡을 주셨는데, 주로 사용하시는 용도가 영상 편집인데, 어, 라이젠 삼천육백이랑 이공육공으로 이제 견적을 저한테 처음에 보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공육공에서 이제 그래픽을 일육육공 슈퍼로 한 단계 내리고, 어, 씨피유를 아싸리 삼천칠백 엑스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려서, 어, 씨피유에 조금 더 집중한 그런 피씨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라이젠 삼천칠백 엑스가 들어갈 거예요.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제품이라서, 어, 저도 집에 지금 쓰고 있는 피씨가 라이젠 이천칠백 엑스인데, 어, 그 제품도 영상 편집을 아주 잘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다음 세대인 삼 대, 삼 세대니까, 어, 고객님께서는 좀 더 원활하게, 어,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기본 쿨러가 있긴 있는데, 어, 저도 지금 집에 기본 쿨러를 쓰는데 인코딩 할 때 거의 컴퓨터가 이륙을 해요. 네, 인코딩 할 때 풀 로드가 되면서 굉장히 시끄럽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트리니티 오랜만에 화이트를 또 사용을 할 거고요. 메모리는 팔 기가 두 개가 아닌 십육 기가 두 개 하셔서 이제 삼십이 기가로 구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인코딩 작업을 할 때 아무래도 읽기 쓰기 또 그런 작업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피엠 구팔일이 아니라 이렇게 삼성 구칠공 에보 오백 기가로 진행을 했고요. 어, 이제 작업을 한 영상물들을 저장할, 어, 하드도 하나 구매하셨어요. 어, 웬디 이 테라로 하셔서, 어, 따로, 어, 뭐 영상을 편집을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많은 영상들을 때려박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드도 같이 구성하셨고, 어, 메인보드가 이제 MSI 비사오공 박격포 맥스로 진행을 했고요. 어, 라이젠 씨피유로 하실 때 굉장히 기가바이트랑 엠에스아이는 대표적으로 많이들 추천하고 많이 선호하는 그런 제품이라서 이번에도 안정, 안정성을 좀 생각해서 이 엠에스아이 비사오공 박격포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처음에는 이공육공으로 하시려고 했는데, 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서 게임은 거의 안 하세요. 그래서 네, 이렇게 ZOTAC 일육육공 슈퍼 조금은 저렴한 앰프 모델로 진행을 했습니다. 어, 파워는 이번엔 마이크로닉스 제품이 아니고요. 어, 요즘에 또 용산에서도 많이 팔리고 있는 이 쿨러마스터, 예, 육백오십으로 진행을 했고요. 어, 고객님께서는 또 피씨를 한 이, 삼 일 동안 켜놓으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안정성이 높은, 어, 또 쿨러마스터 파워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 오늘은 이제 고객님이 오셔서 저한테 이제 저랑 같이 조립을 진행을 할 건데, 어, 그래서 따로 개봉은 안 하고 이따 고객님 오시면, 어, 같이 잘 조립을 해서 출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출고하기 전에, 어, 완성된 모습만 한번 보고, 어, 고객님이랑 같이 잘 한번 출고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언박싱 영상이 없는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따가 조립을 할 때 찍을 수 있으면 찍겠습니다. 예. 아, 오늘도 그러면 영상 편집 피씨 잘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었지 방금? 고객님 오셔서 조립하려고. 음.
개업하신 지는 좀 되셨나요, 사장님?
아, 아버지는 여기서 한 거의 팔, 구 년째?
아, 그러시구나.
네, 팔, 구 년째 하고 계시고.
그 영상 보다가 들은 내용인데 그럼 사장님은 용산에서 근무하시다가 여기 이제 합류하신 거고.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용산에서 계속 일을 한 삼, 사 년 정도 하다가 이번에 그만두면서.
그러시구나. 아, 아, 여기 그럼 아버님하고 합류한 지는 얼마 안 되셨고요.
그쵸.
어,
아버지랑 같이 한 지는 한 육 개월?
어, 그러셨구나.
네, 그 정도? 밖에 안 됐어요.
네. 아니, 다나와에 그냥 시켜야 되나, 해야 되나 이렇게 예, 고민을 하다가 어유 의정부에 계시더라 그래서 너무 반가워가지고 예, 설명도 자세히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laughs> 그래서 카톡을 한번 보내봤죠.
네. 네, 네, 네. <laughs> 어떻게 유튜브를 보신 거예요? 네. 네, 네. 아. 아.
<laughs> 예, 또 집에서 너무 가까우니까 저희 집도.
아, 어디, 어디세요, 댁이?
그럼 의정부에 사신 지는 좀 오래되셨고요?
네, 원래 본집은 양주고, 네, 본집, 네, 본집은 제가, 저는 이제 양주 덕계.
양주요? 양주가 고향이에요? 오, 양주 어디요?
예, 예.
덕계요? 저는 옥정동이 고향인데.
아, 진짜요?
예,
옥정동이면 어디?
천보초등학교 나왔어요.
아,
예, 그러시구나. 아유, 반갑네.
그러니까 되게 가까워요, 보면.
예. 물론 이제 택배 포장 안전하게 해주시겠지만 이게 또 택배 기사들이 그러니까 가서 가져와야 되나.
네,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기사들이 던지는 것 같진 않고 제가 봤을 때는 그 분류하는 사람들 있죠.
예, 예. 그렇죠. 예.
분류하는 사람이 바쁘다 보니까 그냥 막 바쁘게 바쁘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유튜브 하고 주문이 좀 늘었어요, 확실히.
네. 아, 그래요?
예.
아유, 잘 됐네요. 아니, 근데 사장님 벌써 천 명 넘었던데요, 구독자.
그쵸.
아니, 진짜로 그 저도 이제 유튜브 관심 있으니까 오래전부터 자주 보는데 이제 일반 채널이 아니라 이제 사업하고 연계해서 특수 채널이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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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가게 홍보용이죠, 완전.
예. 그렇죠.
예.
근데 천 명이면은 일반 채널 만 명 넘은 거보다도 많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예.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구독자 이벤트가 있는데 그걸 하니까 관심 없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그런 건 있어요.
네. <laughs> 아, 처음엔 그런 버프가 있어야죠.
근데 예.
예.
근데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보여지는 것도 있잖아요. 구독자 수가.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럼요.
구독자가 이백 명이면 그래도 막 이백 명이 대 삼천 명이다.
네.
그러면 저라면 삼천 명한테 문의할 것 같아요.
그, 그렇죠, 그렇죠.
예.
아무래도. 뭐 저는 그것보다는 집에서 가까우니까 이제 설명도 잘해주시고 이렇게 했지만은 확실히 그런 부분도 있긴 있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게 원래는 피엠 구십팔 쓰는데 병행이잖아요, 그게.
네. 네.
그래서 구칠공 에보가 조금 예산 여유 있으신 분, 그리고 영상 편집 하시니까 아무래도 예, 정품 쓰시는 게 좋죠.
네, 네. 아무래도 십, 네, 그렇죠. 유튜브 하시고 이렇게 사업에 또 도움이 되고 하시면, 예.
그니깐요. 저도 좀 신기한 게, 그러니까 제가 용산에
아니, 그래도 한 이, 삼 일 다, 단위로 해서 영상 계속 올라오시던데.
맞아요, 맞아요.
예.
주문이 있으니까 감, 감사하게도 이게 좀 신기한 게 진짜 저는 용산에서 그냥 일했을 때처럼만 했거든요.
네. 네. 네.
고객들 뭐 그렇게 상담하고 그랬으니까 저는. 근데 그게 또 홍보가 되더라고요, 확실히.
그렇게 그 꾸준히 이렇게 해, 해 주시면 그래도 부산에서도 시킨 분 있으신 것 같은데.
네. 어, 맞아요. 부산도 있고 이번에 제주도로 하나 또 나갈 게 있어요. 네.
어유 대단하시네.
어, 근데 택배가 <laughs> 무서워요.
예.
대형 업체는 아니다 보니까 이게 택배 같은 거는 아무래도 뭐랄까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조금, 조금 더 기술적인 거?
네네.
네, 그래서 총판에서 받은 것들 완충제도 그대로 쓰고 있긴 한데 그런 건 이제 좀 더 몸체가 커지면 고민해봐야죠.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어떻게 해야 될지.
그렇죠. 어, 영상 편집도 깔끔하게 잘 하시던데 사장님.
진짜요?
프리미어로 하시, 하시는 거.
맞아요.
예.
볼만해요? 그게? 어떻게 또?
어, 그래도 그 처음 이거 유튜브 채널 만들면서 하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아, 컴퓨터 쪽이야 전문가시지만 이제 영상 편집이야 처음 하시는 걸 텐데 그 정도면은 예, 괜찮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계속 발전하실 테니까.
그쵸. 이제 영상도.
저도 지금 이제 배우고 있는데, 예, 아, 저도 영상 편집은 예, 학원도 그래서 유월 십오일부터인가 다녀요.
네. 아, 그래요? 아. 아.
제가 제일 지금 유튜브 하면서 고민인 게 저도 그런 거에, 그러니까 뭐 이렇게 유튜브 채널 하려면 꼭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아, 그쵸. 저도 처음에 까마득했는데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나중에 진짜 음, 네, 네, 네.
자르기, 자막, 음악.
컷 편집. 예.
그거 세 개만 있으면 그래도 그럴싸해는 보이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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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말할 때 되게 버벅이는데 자르면 자연스러워 보여요. 맞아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아니, 그 이천십칠 년도에 발표한,
네. 네.
아이, 그 누구야 갑자기 생각 안 나네. 가수 깡.
아, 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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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깡! 깡! 그죠, 그죠. 아, 근데 되게 아니
비, 비의 깡이 이번에 그렇게 터질지 누가 비도 모르고 그 뮤직비디오 감독도 몰랐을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옛날에 그것도 있잖아요.
네.
그 뭐야, 신사답게 행동해. 그것도 한번 떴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신사답게 그렇죠.
예, 예.
그것도 한번 떴죠. 예.
어디는 무너졌냐 새끼야 이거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저기 예기치 않게 이번에 그렇게 뜰지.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얻어 걸리고 어떤 계기로 해서 뜨게 될지 자기가 진짜 정성 들여서 올린 영상은 안 될 경우도 많고 대강 찍어서 올린 영상이 예, 우습지도 않게 이렇게 계기로 해서 뜰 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되게 뭐랄까 대중적인 걸 되게 잘하신다 사장님이.
아, 그냥 관심도 많고 또 뭐 제 전공한 것하고도 관련이 있고 하니까.
분석, 분석도. 예. 아. 그래서 컴퓨터 저도 유튜브 하면서 사장님들이랑도 많이 연락을 해요.
예.
컴퓨터 유튜버들 파주컴 사장님이나 되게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막 궁금한 것도 물어보면 되게 친절하게 잘 알려주고 동종업계인데도 알려주는 게 쉽지 않잖아요, 솔직히.
아, 그러시구나. 그렇죠. 어떻게 보면 네, 잠재적으로는 그런데.
어떻게 보면 경쟁자인데. 예. 근데 뭐 컴샵 사장님, 뭐 어디야 저기 파주컴 사장님 다 되게 잘 알려줘요.
음, 어, 그렇구나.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예, 잘 될,
그분들도 이렇게 하시는 게 도움이 분명히 되신다고.
분명히 되겠죠.
예, 그렇죠.
예, 분명히.
어떻게 보면 저는 안 하면 그냥 동네 장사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죠?
근데 제주도든 뭐 부산이든 광주든 이렇게 보고 하- 하실 수 있...
예. 그쵸.
동네도 저처럼 이렇게 보고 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니까요.
예.
예. 그런 게 참.
사실은 저도 여기 지나다니면서 사장님 가게 보기가 쉽지 않은데, 예, 그냥 보기서만 왔다 갔다 하고, 예.
예. 아, 그, 그쵸. 예. 안쪽에 있고, 완전 안쪽에 있는 데다가, 그죠?
의정부에 살아도 구석구석 안 다녀요.
맞아요.
그냥 의정부 시내하고 자기 사는 집이나 왔다 갔다 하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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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경, 행동 반경이 있어요.
예, 예, 예.
그죠? 이동 반경이 딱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유튜브 통, 통하니까 알게 돼서 이렇게 알게 되고.
그니까요.
그러면 일단은 뭐 그 채널 쭉 키우시고 혹시 일반 채널도 하, 해볼 생각 있으세요?
예. 저는 업로드가 너무 힘들어서.
예, 예, 그렇죠.
예.
사업하시면서 하기에는
그쵸. 할 것도 없어요.
일단 이걸 예, 예.
생각해보면 제가 뭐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컨텐츠가 제일 문제예요. 사실은.
예, 없어요. 할 것도.
예, 유튜브 한다고 했을 때
제가 뭐 누구처럼 입을 잘 터는 것도 아니고, 아, 그런 것도 너무 저는 너무 하수라 안 볼, 안 볼, 안 볼 거예요.
운동 채널 같은 거 하시는 예. 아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있나요?
아마 하수는.
아, 그럼 의정부에 친구들도 많이 있고 그러시겠네요.
어, 저는 그쵸. 의정부에도 있고 저기 서울 쪽 도봉동 쪽.
예. 도봉동에도 사셨어요?
네, 도봉동 쪽에 제가 그쪽.
아, 저도 도봉동에 살았었는데.
아, 그래요? 저 그, 저는 그 중학교를 그 북서울 중학교 나와가지고.
아, 도봉중학교 나왔습니다, 저.
아, 진짜요?
<laughs> 예.
저희 아버지 도봉중인데.
아, 그러세요?
네.
그러시구나. 아, 참.
아, 오셨, 오셨다, 오셨다.
아, 어, 안녕하세요. 예, 예.
네, 고객님.
사장님 음료수 한 잔 드시고.
저, 차세요?
아, 예, 예, 예. 아, 고객님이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님이세요?
예.
어, 아버님이 젊으셔가지고. <laughs> 어, 그러시구나. 예.
다 하고 있냐?
응?
다 됐어?
응, 다
여기 잠깐 세워놔도 예.
아, 그럼요.
순조롭게 되고 있지. 고객님도 도봉중학교 출신이세요.
아, 도봉?
아, 도봉중학교 나오셨어요, 사장님?
예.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서, 네.
저, 저 몇 회세요?
하, 제가 옛날이어서 몇 회인지 지금 가물가물한데.
언제 졸업하셨나요?
그때는 학생들 굉장히 많았잖아요. 한 반에.
뭐, 그때는 거의 한 반에 육십, 육십, 육십칠 명 막 그렇게 됐어요.
예. 예, 육십오 명 막 이렇게. 예, 예. 칠십 명 가까이 되고. 거기 또 주먹 쓰는 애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사장님?
아, 너무 많이. 별로 안 좋은 학교.
<laughs> 맨날 패싸움 나고.
주먹 쓰는.
아, 거기 엄청났어요, 도봉중학교.
아, 그래요? 아, 근데 트리니티가 온도를 너무 잘 잡아. 다른 건 사십 도, 삼십오 도 이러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쓰는 거지.
아, 너무, 너무 체결 방식이 너무 구형이야, 근데.
근데, 근데 좋죠, 뭐가.
좋긴 한데. 좋지.